전화 그만 오게 해달라. 자유한국당 최경환 의원의 재판에서요. 판사가 최경환 의원에게 날린 말입니다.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최경환 의원에게 일침 날린 판사, 전화 그만 오게 하라. 쉽게 말하면요. 자신에 대한 재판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라는 의구심을 사는 대목입니다. 이 판사에게 최경환 의원을 좀 부탁하는 전화가 그만 오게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는 바 없다라고 이제 땀을 좀 흘리고 있죠. 그리고 이 최경환 의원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는 이 박철규 전 중진공 이사장에 대해서 이 최경환 의원 변호인이 두고 봅시다, 거짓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협박으로 좀 느껴졌습니다. 판사에게 공정하게 해달라 전화하는 사람들은 누굴까? 최경환 의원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정말 모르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경환 의원 사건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보고 와서 하나하나 좀 뜯어보겠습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검찰에서 사실대로 성실히 조사에 임했습니다.
보좌관에게 위증하라고 지시한 거 맞나요?
그렇게 하고요.
채용 외압 의혹 있습니까? 사실입니까?
실제로 압력이 있었습니까?
2시간 조사받았는데 국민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안에 대해서는 굉장히 철저한 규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감사원 결과 보고서에 나오듯이 거론되는 사람, 당시 중진공의 인사라인에 있었던 사람들을 종감 때 증인으로 불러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최경환 경제부총리를 증인으로 불러주십시오.
예, 요즘 청년들 취업하기 굉장히 어렵죠. 특히 공기업, 공공기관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뭐 신의 직장이라고 불리는 공공기관입니다. 여기에 박근혜 정부의 최대 실세였던 최경환 의원이 과거 자신의 사무실에서 일했던 인턴을 정규직으로 쉽게 말해서 꽂았습니다. 그 의혹과 관련해서 이런 일이 있었고 항소심에서 이 재판부가 그만 좀 청탁 전화 오게 해달라라고 최경환 의원에게 일침을 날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뭐 재판은 우리 서 변호사님이 제일 전문가시니까 실제로 이렇게 힘 있는 사람들 재판할 때 보면 판사에게 좀 잘 봐달라는 외부 청탁 전화들이 많이 와요? 가요?
제가 이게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요. 그런 전화가 종종 온다 그러고요.
판사에게?
예. 아마 이게 제가 보기에는 크게 두 가지 경우예요.
예.
첫째는 이제 이거 아는 사람들이 최경환 의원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전화해 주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아, 최경환 의원 부탁을 안 했는데도 자발적으로?
그렇죠. 아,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한 절반 있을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최경환 의원이 판사하고 친한 사람한테 부탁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게 그 의원님이 죄명이 뭐냐면 이게 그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하고요.
예. 예.
그다음에 그 강요죄 두 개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저 재판부 부장이 저 말을 한 이유가 있어요.
예.
바로 이게 최 의원님이 재판부에다가 계속 이 공정한 재판을 해달라.
공정하게 봐달라. 이걸 이게 몇 번 이야기하니까 우리 이게 재판부에서 당신이나 이게 공정하게 해달라는 전화 오지 말게 해달라. 이렇게 이게 재판부에서 반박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판사님 보기에는 적반하장이다. 왜냐하면 이게 잘못한 사람이 우리 이게 재판부에 자꾸 공정한 걸 요구하니까. 그래서 이게 말은 공정하게 봐달라고 전화가 오지만 실제는 이게 부정한 청탁이거든요.
예.
바로 이게 무죄해달라는 뜻이잖아요. 따라서 이게 당신 본인부터 이게 재판부에 부정한 청탁을 하지 마라. 이런 이제 일침을 놓은 걸로 보입니다.
예. 최경환 의원은 나는 그런 청탁 전화를 하지 않았다. 이제 이렇게 지금 얘기는 하고 계시죠. 예, 예.
그렇죠.
황 소장님, 예.
저는 <laughs> 우리 서 변호사님께서는 그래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잘 몰라요. 이 재판과 변호사 또 지인들과의 관계에.
예.
근데 상식적으로 내가 부탁을 안 했는데 판사한테 전화해가 저 어려운 소리, 변호사도 못하는 저 소리를 할 정도면 자기 체면이 얼마나 깎여야 저걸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탁도 안 했는데 알아서 전화를 하는 친구가 과연 있을까? 지인이 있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 근데 지금 최경환 전 부총리가 이렇게 혐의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강요인데요.
예.
그렇게 만약에 부탁을 해서 전화를 했다라는 걸 수사를 해서 입증을 하면 부정청탁금지법, 김영란법이 추가되었어요. 제가 또 더 늘어나는데 뒤에 추가된 죄가 더 클 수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최 전 부총리라면 과거에 이 권력의 실세였지 않습니까?
예.
초이노믹스 장본인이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권력의 크기에 비하면 이번 건은 상대적으로 좀 작으니까 판사께서 그냥 빨리 유죄 인정하고 재판 끝내는 게 당신 신상에 좋지 않겠느냐 이런 말을 담았을 거라고 제가 그냥 추정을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김 부장님.
일단 그 최경환 의원은 자기가 청탁했다는 거를 부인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청탁했는 그 어떻든 이 여직원이라 그러죠. 인턴으로 했던 사람을 중진공에 취업하는 과정은 분명한 불법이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그 중진공에서 성적을 순위를 조작해가지고 이제 합격시켜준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근데 이제 최경환 의원 그쪽의 이야기는 최경환 의원이 내 데리고 있던 사람인데 좀 취업시켜달라 이렇게 했다는데 어쨌든 그건 분명한 잘못이고요. 근데 이제 최경환 의원 입장에서는 뭐냐 하면 불과 얼마 전까지 이 정권의 아마 3인자 내지 4인자였죠. 넘버 1, 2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이어서 서청원과 함께 3, 4위를 다투던 사람인데 지금 야당이 됐으니 아마 이런 공정하게 해달라고 재판장에서 계속 이야기한 건 그런 겁니다.
예.
야당이 됐으니 혹시 더 불이익을 주지 말고 좀 그런 걸 감안하지 않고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그 말을 두 번이나 하니까 재판장 입장에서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던 거죠.
예.
그렇지 않아도 나한테 공정하게 해달라는 똑같은 말을 했던 그 최경환 의원의 지인이라는 사람들이 계속 전화가 오는데 최경환 의원은 부탁을 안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게 바로 이제 압력으로 느껴지는데 그렇게 그런 전화가 압력성 전화들이 오는데 계속 자기한테 공정하게 해달라니까 당신이 과연 그런 말 할 자격이 있습니까?
예. 예.
라고 해서 오히려 경고를 하고 있는 셈인 거죠.
알겠습니다. 정 선생님.
글쎄요, 뭐 이게 이제 저는 강박, 강압의 달인이죠. 우리 최경환 전 의원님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인턴 취업을 그 부정청탁하면서 합격자 명단까지 바꿔버렸잖아요.
예. 예.
중진공 이사장에게 전화해서 채용 강압하는 과정에서 어떤 보여준 그런 실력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심지어 이제 판사에게까지 그 압력 행사를 하려고 한 것이 이번에 드러난 겁니다.
예.
자, 판사에게 전화를 건 정치인들이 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지인들, 뭐 율사 출신이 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공정을 빙자한 이를테면 강압이죠.
예.
그리고 또 청탁이기도 한 것이죠. 저는 이번에 그 우리 김유성 판사인가요?
예.
좀 기대하겠습니다.
김유정 판사. 예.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고 하는 평범한 진리를 확인시켜주길 기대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법의 정치화는 막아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서 소장님.
네. 저는 뭐 한마디로 전화 좀 그만 오게 해달라는 건 백 좀 그만 써라라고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이게 뭐 어느 정도 백이냐면 그 최경환 의원실에 있었던 그 인턴 사원이 그 36명 뽑는데 2000등 밖에 있던 사람이에요. 2000등 밖에 있는 인턴 사원을 30명 뽑는 데다 36명 뽑는 데다 집어넣었으니까 엄청난 백을 썼던 것 같죠. 아마 그래서 판사님 생각이 가장 우리 사회에서 척결해야 될 게 반칙과 특권이라고 하는 건데 아마 이게 구태 중에 구태, 적폐 아닌가 싶은 생각을 가지고 아마 백 좀 그만 쓰라라고 일침을 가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전 선생님.
저런 백을 썼던 게 태어나서 처음이 아니라면 지금까지 백을 써서 먹혔던 것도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재판부, 판사, 법원이 백도 어느 정도 먹히는 집단이었다라고 스스로 평가했으니까 누군가가 판사에게 직접 전화해서 저런 부탁을 한 것이겠죠.
예. 예.
그런데 전화 한 통 받고 부장판사가 저 얘기를 했을까요? 아니면 저는 두 통 정도 받으면 저렇게 열받아서 오히려 전화질 하지 마라 이렇게 했을까? 아마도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전화를 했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았기 때문에 보통은 변호사를 불러서 이런 짓 하지 말라고 사실 해줄 수도 있는데 공개된 재판장에서 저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수도 없이 전화를 했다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대한민국 사법부에 대해서 최경환 의원을 알고 있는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들이 어떻게 취급하고 있느냐.
예. 예.
그래서 도대체 재판부를 어떻게 취급하길래 우리를 이렇게 백이 먹히는 집단으로 몰아넣고 하느냐에 대한 엄중한 경고이고 그것은 동시에 지금까지 사법부가 그런 백에 의해서 좌우가 됐던 것도 있었다는 것의 일종의 역설이기도 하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전화 그만 오게 해달라. 자유한국당 최경환 의원의 재판에서요. 판사가 최경환 의원에게 날린 말입니다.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최경환 의원에게 일침 날린 판사, 전화 그만 오게 하라. 쉽게 말하면요, 자신에 대한 재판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라는 의구심을 사는 대목입니다. 이 판사에게 최경환 의원을 좀 부탁하는 전화가 그만 오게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는 바 없다라고 이제 땀을 좀 흘리고 있죠. 그리고 이 최경환 의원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는 이 박철규 전 중진공 이사장에 대해서 이 최경환 의원 변호인이 두고 봅시다, 거짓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협박으로 좀 느껴졌습니다. 판사에게 공정하게 해달라 전화하는 사람들은 누굴까? 최경환 의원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정말 모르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경환 의원 사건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보고 와서 하나하나 좀 뜯어보겠습니다.
한 혐의 인정하십니까? 검찰에서 사실대로 성실히 조사에 임했습니다.
보좌관에게 위증하라고 지시한 거 맞나요? 채용 외압 의혹 있습니까? 사실입니까?
실제로 압력 있었습니까?
몇 시간 조사받았는데 국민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안에 대해서는 굉장히 철저한 규명이 필요하다라고
죄명이 뭐냐면 이게 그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하고요.
예.
그다음에 그 강요죄 두 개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저 재판부 부장이 저 말을 한 이유가 있어요.
예.
바로 이게 최 의원님이 재판부에다가 계속 이 공정한 재판을 해달라. 공정하게 봐달라. 이걸 이게 몇 번 이야기하니까 우리 이게 재판부에서 당신이나 이게 공정하게 해달라는 전화 오지 말게 해달라. 이렇게 이게 재판부에서 반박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판사님 보기에는 적반하장이다. 왜냐하면 이게 잘못한 사람이 우리 이게 재판부에 공정한 걸 요구하니까. 그래서 이게 말은 공정하게 봐달라고 전화가 오지만 실제는 이게 부정한 청탁이거든요.
예.
바로 이게 무죄해달라는 뜻이잖아요. 따라서 이게 당신 본인부터 이게 재판부에 부정한 청탁을 하지 마라. 이런 이제 일침을 놓은 걸로 보입니다.
예. 최경환 의원은 나는 그런 청탁 전화를 하지 않았다. 이제 이렇게 지금 얘기는 하고 계시죠. 예, 예.
그렇죠.
황 소장님, 예.
저는 <laughs> 우리 서 변호사님께서는 그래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잘 몰라요. 이 재판과 변호사 또 지인들과의 관계에.
예.
근데 상식적으로 내가 부탁을 안 했는데 판사한테 전화해가 저 어려운 소리, 변호사도 못하는 저 소리를 할 정도면 자기 체면이 얼마나 깎여야 저걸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탁도 안 했는데 알아서 전화를 하는 친구가 과연 있을까? 지인이 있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감사원 결과 보고서에 나오듯이 거론되는 사람, 당시 중진공의 인사라인에 있었던 사람들을 종감 때 증인으로 불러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최경환 경제부총리를 증인으로 불러주십시오.
예, 요즘 청년들 취업하기 굉장히 어렵죠. 특히 공기업, 공공기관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뭐 신의 직장이라고 불리는 공공기관입니다. 여기에 박근혜 정부의 최대 실세였던 최경환 의원이 과거 자신의 사무실에서 일했던 인턴을 정규직으로 쉽게 말해서 꽂았습니다. 그 의혹과 관련해서 이런 일이 있었고 항소심에서 이 재판부가 그만 좀 청탁 전화 오게 해달라라고 최경환 의원에게 일침을 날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뭐 재판은 우리 서 변호사님이 제일 전문가시니까 실제로 이렇게 힘 있는 사람들 재판할 때 보면 판사에게 좀 잘 봐달라는 외부 청탁 전화들이 많이 와요? 가요?
제가 이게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요. 그런 전화가 종종 온다 그러고요.
판사에게?
예. 아마 이게 제가 보기에는 크게 두 가지 경우예요.
예.
첫째는 이제 그 아는 사람들이 최경환 의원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전화해 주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아, 최경환 의원 부탁을 안 했는데도 자발적으로.
그렇죠. 아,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한 절반 있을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최경환 의원이 판사하고 친한 사람한테 부탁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게 그 의원님이
예.
근데 지금 최경환 전 그 부총리가 이렇게 혐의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강요인데요.
예.
그렇게 만약에 부탁을 해서 전화를 했다라는 걸 수사를 해서 입증을 하면 부정청탁금지법, 김영란법이 추가되었어요. 제가 또 더 늘어나는데 뒤에 추가된 죄가 더 클 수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최 전 부총리라면 과거에 이 권력의 실세였지 않습니까?
예.
초이노믹스 장본인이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권력의 크기에 비하면 이번 건은 상대적으로 좀 작으니까 판사께서 그냥 빨리 유죄 인정하고 재판 끝내는 게 당신 신상에 좋지 않겠느냐 이런 말을 담았을 거라고 제가 그냥 추정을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김 부장님.
일단 그 최경환 의원은 자기가 청탁했다는 거를 부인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청탁했는 그 어떻든 이 여직원이라 그러죠. 인턴으로 했던 사람을 중진공에 취업하는 과정은 분명한 불법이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그 중진공에서 성적을 순위를 조작해가지고 이제 합격시켜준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근데 이제 최경환 의원 그쪽의 이야기는 최경환 의원이 내 데리고 있던 사람인데 좀 취업시켜달라 이렇게 했다는데 어쨌든 그건 분명한 잘못이고요. 근데 이제 최경환 의원 입장에서는 뭐냐 하면 불과 얼마 전까지 이 정권의 아마 3인자 내지 4인자였죠. 넘버 1, 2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이어서 서청원과 함께 3, 4위를 다투던 사람인데 지금 야당이 됐으니 아마 이런 공정하게 해달라고 재판장에서 계속 이야기한 건 그런 겁니다.
예.
야당이 됐으니 혹시 더 불이익을 주지 말고 좀 그런 걸 감안하지 않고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그 말을 두 번이나 하니까 재판장 입장에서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던 거죠.
예.
그렇지 않아도 나한테 공정하게 해달라는 똑같은 말을 했던 그 최경환 의원의 지인이라는 사람들이 계속 전화가 오는데 최경환 의원은 부탁을 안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게 바로 이제 압력으로 느껴지는데 그렇게 그런 전화가 압력성 전화들이 오는데 계속 자기한테 공정하게 해달라니까 당신이 과연 그런 말 할 자격이 있습니까?
예. 예.
라고 해서 오히려 경고를 하고 있는 셈인 거죠.
알겠습니다. 정 선생님.
글쎄요, 뭐 이게 이제 저는 강박, 강압의 달인이죠. 우리 최경환 전 의원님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인턴 취업을 그 부정청탁하면서 합격자 명단까지 바꿔버렸잖아요.
예. 예.
중진공 이사장에게 전화해서 채용 강압하는 과정에서 어떤 보여준 그런 실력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심지어 이제 판사에게까지 그 압력 행사를 하려고 한 것이 이번에 드러난 겁니다.
예.
자, 판사에게 전화를 건 정치인들이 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지인들 뭐 율사 출신이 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공정을 빙자한 이를테면 강압이죠.
예.
그리고 또 청탁이기도 한 것이죠. 저는.